안녕하세요. 은지 바둑교실의 바둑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은지 바둑교실이라는 이름은 김은지라는 여자 프로기사가 요번에 열세 살짜리 김은지가 프로기사가 됐죠. 그 은지를 제가 발굴을 해냈기 때문에 기뻐서 이런 강좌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은지가 여섯 살 때 저한테 와서 이, 지금 올려놓은 강좌들을 일 년 반 동안 매일 보면서 공부를 해갖고 그렇게 빨리 늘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런 의미로 이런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자, 먼저 요 흙으로서 백을 잡는 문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런 형태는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흑이 요 일, 이, 삼, 사, 오 번 중에 과연 어딜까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음, 자, 하나씩 해볼게요. 흑이 그냥 들어가는 건 백이 막아서 쉽게 살죠? 요건 아니고, 그 다음에 한 칸 뛰는 분도 가끔 계신데 요것도 나가서 끊어집니다. 그래서 요것도 안 되고, 그 다음에 입구자가 얼핏 맥점으로 보입니다만은 백이 여기를 젖히는 수가 있죠? 그럼 당연히 흑은 여기를 막을 때 백은 요런 식으로 살, 살게 되겠습니다. 그쵸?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흑이 먼저 여기를 치중하면 어떻게 됩니까? 그러면 여기를 잡을 수가 없죠. 끊어지니까 일단. 그러면 백은 먼저 여기를 가만히 이을 때 흑이 여기를 도망가면 이제 이걸 잡혀서 살고, 흑이 여기를 놓으면은 백이 이걸 잡아서 백이 살게 됩니다. 그러니까 요것도 틀리고, 그렇다고 여기를 건너 붙이는 거는 건너 붙여서 이들이 잡혀서 백이 살고. 자, 요 문제의 정답은 일선에 가만히 뻗는 요런 수입니다. 그러니까 요런 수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경험을 하셔야 요런 수를 생각해낼 수가 있어요. 그럼 백이 가만히 막을 때 여기서 이제 흑이 또 잘못하면 패가 납니다. 자, 먹여치기를 하는 사람인데 먹여치면 따고 단수 칠 때 이음은 잡히니까 백은 어떻게 할까요? 가만히 패를 만듭니다. 그래서 이것도 틀리고요. 그러니까 먹여치는 수도 아니고 이때는 가만히 궁도를 줄이는 수입니다. 젖힐 때 다른 수가 없어요. 여기는 뭐 옥집이 되니까 막을 때 먹여치기를 하면 요 백은 잡힙니다. 자, 그렇죠. 그러니까 요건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 형태입니다. 이런 거를 잡을 때는 가만히 일선에 뻗어야지 잡힌다는 거. 요거 명심하시고 또 다른 문제로 제가 저기 또 강의를 드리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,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감사합니다.